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칼날 크랭크 볼의 그 교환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6조나 7조 또는 5조, 5조 ER, ZR 이런 것들의 칼날 크랭크 볼의 교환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우측과 좌측이 동일하지만은 운전석에 앉아서 좌측 같은 경우는 이쪽에 패커, 이 패커와 이 구동암이 너무 가깝게 있어 가지고 이거를 들어 올렸을 때 서로 부딪혀 가지고 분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에 앉아서 좌측 같은 경우는 이 패커를 10mm 볼트 4개를 분해해서 분해한 후에 얘를 들어 올려야 분해가 되는 거고, 이쪽 앉아서 운전석에 앉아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공간이 있어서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분해가 되게끔. 그래서 여기 볼을 지금 교환하려고 하는데요. 이 볼을 교환하는 데 있어서 분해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칼날이 좌측과 우측으로 움직이면서 칼날에 서로 좌측과 우측의 칼날이 부딪히지 않게끔 조립하는 게 지금 핵심인데요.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turnbuckle, 이 turnbuckle은 한쪽은 정야마고 한쪽은 반대 야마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로 조정을 해가지고 칼날에 겹치는 거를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커버를 12mm 볼트로 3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를 분해한 후에는 이쪽에 너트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스패너 스패너를 할 때 이 각이 안 나왔을 때 이거를 회전 방향으로 해서 회전을 해가지고 공구가 들어갈 수 있게끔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일단 회전 방향은 돌려보시면 이쪽에 그 인기 러그라든가 이런 것들의 회전 방향을 보시고 회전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turnbuckle이 이 베어링 홀더, 이 베어링 홀더가 정상적으로 조립이 되어 있는 기계라면 이쪽은 역야마, 반대야마입니다. 반대야마. 이쪽은 정야마. 그런데 이제 수리기사가 이 홀더를 서로 바꿔서 장착을 해버리게 된다면 이 turnbuckle도 반대로 적용이 되겠죠. 정상적인 기계라 하면 이쪽은 정야마, 이쪽은 반대야마입니다. 그래서 그걸 계산을 잘 하셔가지고 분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이쪽은 조이게 되면 풀어지는 거죠. 그래서 27mm를 하고 중망치를 이용해서 타격을 합니다. 이쪽에 그 볼트 고정제, 볼트 본드가 도포가 돼 있어서 상당히 강하게 굳어 있는 상태라 이렇게 일정한 토크로 했을 때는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반대 야마니까 들어 올리는 겁니다. 들어 올려요. 자, 이렇게 타격을 하면 풀리게 돼 있습니다. 자, 조이니까 지금 풀리는 거죠. 자, 방법은 정야마, 이게 반대야마가 들어서 풀린 것처럼 정야마도 같은 방향으로 하게 되면 풀리는 방향이 되는 겁니다. 이쪽이 들어서 풀렸다면 이쪽도 들려야 풀리는 겁니다. 공구를 능숙하게 사용을 하실지 못한다면 또 하나 방법은 이쪽에 과열을 시켜 가지고 열을 토치나 산소를 이용해서 살짝 과열을 시켜서 분해를 하게 되면 더 잘 분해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볼트 고정 본드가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턴버클을 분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해를 하시고요. 이제 암이 자유 상태가 됐죠. 그 밑에 보면은 이 축의 하단에 보면 17mm 너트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임팩을 이용해서 17mm를 분해합니다. 분해한 다음에는 17mm 너트를 축의 끝단까지 맞춰서 다시 조여주겠습니다. 그래서 너트와 브라켓의 유격을 어느 정도 둔 상태에서 농복수 17을 이용해서 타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는 테이퍼 축이기 때문에 타격을 주셔야지만이 분해가 가능한 겁니다. 자, 타격을 하고 움직였다면 너트를 분해하시고 이제 들어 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요. 운전석에 앉아서 왼쪽 같은 경우는 여기 공간이 협소해서 얘까지, 패커까지 분해를 하셔야 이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우측 쪽이 먼저 이렇게 빨리 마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마찬가지로 이쪽에 베어링을 교환하거나 뭐 이쪽을 수리를 하거나 했을 때 이렇게 분해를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19mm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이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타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꼽아주시고 볼트 고정제를 바른 후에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다시 아래 부분에서 볼트 고정제를 도포를 못하니까 이렇게 먼저 도포를 한 후에 칼날에 맞춰서 조립합니다. 그리고 17mm 너트를 걸어주시고, 자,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됐으면 이쪽은 정야마고 이쪽은 반대야마죠. 그래서 정야마 쪽을 먼저 살짝 걸어주고요. 자, 걸렸다면 이쪽을 자, 같은 방향으로 해서 회전을 시키게 되면 고정이 되는 겁니다. 정야마 쪽이니까 시계 방향 쪽으로 돌려주게 되면 자, 조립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을 먼저 조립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은 고정이지만은 이쪽은 고정인데 이쪽 반대쪽 같은 경우는 고정이 아닌 상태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턴버클이 조립을 할 때는 수평을 이루어야 되는데요. 이쪽부터 조립을 하고 이쪽을 맞추려면 잘 조립이 안 됩니다. 근데 이쪽을 먼저 조립을 하고 이쪽을 하는 이유는 이쪽의 베어링 홀드 같은 경우는 상하로 유격이 있습니다. 이게 상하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보이시죠? 이러다 보니까 턴버클을 조립할 때 이쪽을 나중에 하셔야 이 수평을 맞춰서 조립하기가 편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볼트 고정제를 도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존에 있었던 자리에 맞춰서 거의 근접하게 조여줍니다.
자, 근접하게 조였다면은 이제 칼날을 보고 이쪽 칼날 잘, 칼날 이쪽. 그러니까 칼날이 하날은 고정인 상태고 상날이 좌우로 이동을 하는데요. 그러면 크랑크를 회전시켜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을 때 하날과 상날이 일치를 해야 됩니다. 자, 딱 돌렸을 때, 자, 이렇게 일치가 되죠? 그럼 반대쪽으로 또 갔을 때 회전 방향은 계속 동일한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주면서 반대쪽으로 지금 칼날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일치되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칼날을 재생을 해서 사용하다 보면은요, 여기에 분명히 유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유격이 발생한, 지금 이렇게 재생 칼날로 조종을 하실 때에는 원래 정상적으로 유격이 없었을 때는 정확하게 우측으로 칼날이 겹쳤을 때와 좌측으로 칼날이 겹쳤을 때 일치하게끔 맞추는데요. 이렇게 오래된 칼날, 재생 칼날이라든가 이렇게 롤러가 많이 이렇게 닳아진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구동하다 보니까 지금 롤러가 칼날과 부딪힌 부분은 얇아졌고 이쪽 정상적인 부분은 정상적으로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편차가 생기는 겁니다. 여기와 여기에 편차. 그러니까 여기 얇아졌죠? 여기 얇아졌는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많이 늘어난 상태겠죠. 이 볼이 부딪히는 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흔 거 가지고, 이게 볼은 새 거지만 흔 날을 가지고 인치를 맞춘다면 이쪽, 그러니까 상날은 이렇게 자, 상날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칼날이 흔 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상날과 하날을 일치시켜서 조립을 해버리면 조속에서는 서로 부딪히지가 않는데요. 상날 이렇게 부딪히지가 않는데 고속에서는 유격 때문에 반동으로 이게 칼날이 더 밀려와서 탁탁 하고 서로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새 것이 아닌, 신품이 아닌 칼날로 이런 인치를 맞춘다면 이쪽, 저쪽 안쪽으로 가는 거를 약간 덜 가게, 약간 예를 들자면 1, 2mm라도 저쪽으로 덜 가게끔 맞춰서 조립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한번 보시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자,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좀 못 가게끔, 덜 겹치게끔, 그렇죠? 덜 겹치게끔 하면 속도가 빨랐을 때는 정확하게 겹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흔 칼날을 겹치게끔 만들게 되면 고속으로 회전했을 때는 칼날과 칼날이, 상날이 상날끼리 부딪히는 겁니다. 중앙에서. 그 다음 그렇게 됐을 때는 이쪽 이렇게 파손이 오게 되는 겁니다. 뭐 칼날 여기 대가 파손이 되거나, 뭐 암이 망가지거나, 롤러가 빨리 망가지거나, 로드가 파손이 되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유격을 잘 계산하셔 가지고 고정을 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맞았다면 이제 로드를 회전하지 못하게끔 하고 너트를 고정합니다. 자꾸 해도 자꾸 해도 헷갈리니까요. 잘 생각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돌지 않게끔 일단 수공구를 이용해서 고정이 됐다면 마지막으로는 중망치를 이용해서 타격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또 회전을 시켜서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그래도 좀 더 쉬운데요. 저쪽 같은 경우는 이 packer까지 얘까지 지금 분해를 해서 해야 되니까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잘 하시면 되고, 이쪽 같은 경우는 본드가 도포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토크 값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분해를 하실 때 조금 어떤 가열을 시켜서 분해를 하시면 좀 더 쉽게 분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브라켓 이렇게 볼트 4개를 분해를 해서도 또 수리를 하시는데요. 되도록이면 여기에 그 볼트 4개가 있는 부분은 분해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어떤 유격이 발생하게 되면 이 브라켓도 파손이 되고, 또 그리고 이쪽에 녹을 제거하지 않고 분해를 하게 되면 또 나사산이 마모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요. 되도록이면 이쪽에 이 축, 센터 축에 있는 17mm 너트만 하나 분해해서 이렇게 분해 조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커버를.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칼날의 유격을 한 번씩 조정을 해 주신다든가 칼날 크랭크 볼을 교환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